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뉴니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습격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비질란테입니다. 외형은 흡사 배트맨의 배트카를 연상케 하는 차량인데요. 아, 실내 인테리어도 보여달라고요? 잠시만요. 아, 너무 짧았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이번 것도 짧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양보해서 한번 쭉 훑어드리고 바로 다음 걸 알아보겠습니다. 실내는 대략 이렇게 생겼다는 것도 알았죠. 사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인테리어보다는 성능이니까 성능 위주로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이 녀석은 워스톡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 375만 달러입니다. 무려 히드라보다 75만 달러 비싼 가격인데요. 공개 세션 자유모드에서 인성질하는 용도 빼면 딱히 공개 세션 필드에서는 히드라보다 쓸 일이 없는 친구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차는 무려 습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습격에서 활용도가 있어야지 그 값을 한다는 소리를 듣겠죠. 그러니까 일단 습격에 관한 얘기는 뒤에 하도록 하고 이 친구의 성능 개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봅시다. 우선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 페가수스가 아닌 본인의 차고에 보관을 하게 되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을 가지고 이동식 작전본부로 가지고 들어가게 되면 성능 개조 및 미사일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미사일을 낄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비록 미사일 개수가 제한이 있긴 하다만 30발이라는 아주 넉넉한 개수를 소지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부족하지 않은 개수라는 거죠. 추가로 이 녀석의 뒷부분에는 보시는 것처럼 달까지도 날아갈 것 같아 보이는 아주 크고 아름다운 물건이 있죠. 이 녀석을 쓰게 되면 어마어마한 가속력으로 출발할 수 있는 건 물론 최고 속도도 어마어마하게 빨라지기 때문에 먼 거리를 금방 가게 해주죠. 에? 부스터 쓰는 키가 뭐냐고요? 사서 써. 부스터 키는 이 키를 누르면 발동이 되고 4개의 바퀴가 지면에 닿아 있을 때 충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장착 중인 미사일을 발사하는 키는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시면 발사를 합니다. 비록 차량의 핸들 조작감이 잘 안 돌아가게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 부분은 직선 구간에서 부스터로 충분히 메꿔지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차량도 비교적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성능에 대해서 다 말해보았으니 이 차가 왜 습격에서 유용한지 얘기를 해봅시다. 대부분의 습격들은 장거리 이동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 구습격의 경우에는 퍼시픽을 제외한 다른 습격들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하는 뉴비분들과 함께 하거나 습격을 처음 호스트로 플레이를 하는 유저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퍼시픽이 아닌 다른 습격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실 테죠. 이 경우에는 우리가 목적지까지 순간이동하게 해주는 건너뛰기라는 기능을 못 쓰게 되기 때문에 직접 이동을 해야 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죠. 혹은 건너뛰기를 쓰기에는 애매해서 직접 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비질란테를 쓰면 유용하다는 거죠. 부스터도 달고 있으면서 미사일 30발을 쏠 수 있으니 목적지까지 빠르게 갈 수 있고, 목적지에 도착해서 적을 잡아야 하는 경우에는 미사일로 순식간에 잡아버리면 돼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작용하죠. 특히 신습격의 경우에는 구습격과 다르게 이동거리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건너뛰기라도 되지 않으면 7에서 11km가 되는 거리를 탑승물을 타고 가야 하기 때문에 비질란테가 없으면 한참을 타고 이동을 해야 하죠. 에? 자신은 건너뛰기가 되니까 이 차는 필요 없을 것 같다고요? 네, 물론 총 쏘는 게 좋고 건너뛰기까지 된다면 크게 필요성을 못 느끼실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비질란테는 미사일을 달고 있기 때문에 적에게 자동 조준이 돼서 발사 버튼만 눌러주면 적들이 알아서 막기 때문에 게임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습격 심판의 날 시나리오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자신이 신습격 시나리오를 많이 하신다면 꼭 사셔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가 장점만 가지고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자신이 뉴비나 호스트를 처음 하는 사람과 할 일이 없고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파티원들과 함께 구습격 퍼시픽만 한다고 하시면 해당 차량의 필요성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GTA5 습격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가장 큰 비율로 구습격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테고, 구습격 중에서도 퍼시픽을 하시는 인원이 많으실 테죠. 퍼시픽의 경우에는 준비과정 5개와 피날레를 보았을 때 비질란테가 낄 자리는 딱히 크게 없습니다. 왜냐고요? 퍼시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퍼시픽 밴의 경우에는 필드에 있는 밴 4대의 차량 번호판을 사진으로 찍고 그 4대 중에서 훔쳐야 할 밴을 훔쳐서 목표 지점에 가져다 놓는 건데, 탑승물을 타고 사진을 찍게 되는 경우에는 차량보다는 오토바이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폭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비질란테를 탈 일이 없겠죠. 그 다음 퍼시픽 시그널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경찰서 위에 있는 헬기를 훔치고 팀원들과 함께 애비가 있는 섬으로 가게 되는데, 해당 헬기를 훔치기 위해서는 벽타기를 해야 하고 벽타기는 차보다는 오토바이가 잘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비질란테를 탈 일이 없죠. 그 다음 퍼시픽 해킹은 보통 3명은 적들이 있는 장소, 호스트는 바꿔치기 할 밴이 있는 장소를 향하게 되는데, 그나마 여기서 호스트가 비질란테를 탈만하지 적이 있는 장소에 가는 인원이 비질란테를 끌기에는 해당 장소에 훔쳐야 할 밴이 있기 때문에 미사일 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이 쓰는 경우에는 해당 밴을 부셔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종종 호스트의 성향에 따라서 해킹해서 비질란테를 못쓰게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부분에서는 비질란테가 아주 우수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좋다고 느끼지는 못하죠. 그 다음 퍼시픽 호송대는 보통 인서전트나 인서전트 픽업 커스텀을 꺼내서 다같이 탑승 후에 가기 때문에 2인승이라 4명이서 못 타서 건너뛰기 못하게 만드는 비질란테는 그 누구도 잘 꺼내지 않는 탑승물이죠. 그 다음 퍼시픽 바이크는 비질란테를 꺼내게 되는 경우 예비 역적으로 몰리기 아주 딱 좋은 탑승물입니다. 왜냐고요? 아무리 미사일 조절해서 쏜다고 해도 적들 사이에 있는 훔쳐야 할 바이크가 같이 맞고 터지기 때문에 임무를 재시작하게 되거든요. 에? 바이크 때 비질란테를 꺼내신다고요? 역적이 여기 있네?
최종적으로 퍼시픽 피날레의 경우에는 은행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별을 붙이면 안 되기 때문에 비질란테의 미사일도 필요 없고 빨리 갈 필요도 없기 때문에 비질란테의 부스터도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비질란테의 최대 단점이라고 하면 바로 퍼시픽에서 쓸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비질란테를 꺼내는 사람이 주로 임무 재시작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질란테는 절대 싼 가격이 아니므로 구매 전에 본인이 GTA5를 접을 때까지 숙련자들과 퍼시픽을 하시는 분이라면 재미 목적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사실 일이 없는 탑승물이지만 본인이 습격을 가리지 않고 하면서 신습격도 하시는 분이라면 해당 탑승물을 가지고 있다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당 차량의 리뷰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비질란테를 사볼까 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기를 빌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heck, check.